안녕하세요, 쏘대기 기자입니다. 아유, 세상에 세상에, 제가 며칠이 뭐요. 오래간만입니다, 여러분. 아유, 그냥 여기가 더워서 저기 남극 갔다 왔어요. 남극. 하와이는 뜨거운 게 겨울에 가고요. 아유, 남극 가가지고 세상에 펭귄들 똥바라지 하다 왔시요. 펭귄들이 얼마나 텃세를 부리는지 제가 똥 치우다 왔어요. 그래서 소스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어제부터 장마가 시작이라나. 잠깐만 기댕겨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남극에서 금방 와가지고 시차가 안 돼. 그러면 펭귄들 똥 치우다 와가지고, 어메, 똥 치우고 집에 왔더니 쏘쏘는 댕댕이들 똥 치웠습니다. 댕댕이들 똥 치우고요. 네, 시방 하는데 끊겼지요. 네, 시방. <laughs> 우산을 피고 <laughs> 잠깐만, 우산 차가워. 아니, 차가워. 우산을 피고요. 네, 여기 핸드폰에 이렇게 비가 딱 멈추면 핸드폰이 깨꼬닥 갑니다, 여러분. 쏘대기 기자 오래간만에 잠깐만 기댕겨 보세요. 여기는 오늘 쏘쏘네 옥상. 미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됐다. 여기는 쏘쏘네 옥상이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대기 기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남극에서 가서 또 옆에 누가 있나? 남극 가서 펭귄 똥 즉사게 치우고 펭귄들 텃세 마지못해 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마침 <laughs> 아유, 우산은 언제쯤 바뀔래나. 네, 우산은 아직 쓸만한 것 같은데 기댕겨 보세요. 기댕겨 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예, 너 이리 와봐. 잠깐만. 오늘은 제가 반바지를 어디 저기 옛날에, 아, 잠깐만요. 됐다. 잠깐, 잠깐, 됐다. 제가 오늘은 반바지 나시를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아유, 세상에 남극 있다 오다 보니까 너무 여긴 더워. 아주 후덥지근해. 그래서 쏘대기 기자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소스 뭐하냐고요? 쳐다봐도 자요. 밤새 잠 안 온다고 난리를 치더니 무협 드라마를 새벽 눈 벌겋게 뜨고 보고요. 아들 출근시키고 잡디다, 여러분. 아유, 세상 팔자 좋다는 소리는 하지 마세요, 소스한테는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마침 장마철이니까 빨리 오라고. 아유, 또 전세기 타고 왔어요. 저게 내렸는데 전세기 안 보이시죠? 갔어요. 후다닥. 요번엔 남극에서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소스가 이렇게, 아유, 그래도 비 맞으라고 잘 해놓긴 해놨나 보네. 요즘에 뜨거워서 저번에 한번 올라왔다 소소가요. 애들 타 죽는 줄 알고 올라왔다 지 타 죽는다고 내려갔어요. 그다음부터 안 올라왔는데요. 쏘대기 기자가 오늘은 이제 쏘쏘네 옥상에서 이렇게 날씨 정보를 말씀드리는데 날씨가 미쳤시요. 비 왔다 안 왔다, 해 떴다 안 떴다, 날씨 미쳤어요. 완전히. 계속 내리는 것도 아니고요, 계속 안 오는 것도 아니고요. 종일 이렇게 왔다가 안 왔다가. 근데 여러분 보세요. 깜빡 잊고 들통 안 갖다 놨어요. 들통이요. 저기 보면 비바지 들통이지 안 갖다 놨어요.
아우, 왜 이렇게 후덕지근냐. 비는 오는데 그냥 후덕지근해 죽겠네 그냥. 아우, 이렇게 비 오는 날은요 예상에도 없는 이렇게 영상이 올라갑니다. 저 쏘대기 기자예요. 쏘대기 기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온 김에 아유, 그 지가 또 이렇게 앉아요. 비가 좀 그쳤나 보네. 아니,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디서 천둥치. 제가 비 오는 건 그래도 쏘대기 기자 정신으로 비 오는 건 참을 수 있지만요, 천둥치고 번개치면 저 보이시죠? 전보센터 저 못 가요 여러분. <laughs> 근데 잠깐만요. 어디서 뭐가 벽이 이 정도면은요 비가 왔다 말랐다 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무슨 어디서 천둥 오는 소리가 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쏘대기 기자로 이렇게 앉았는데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아유, 남극 갔더니 어찌나 시원한지요. 저기 여름에는 하와이 못 가. 여기도 뜨거워 죽겠는데 하와이가 못 주라고요. 그쵸? 아직 시차 적응이 잘 안 돼서 말이 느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래도 말을 아우 더워. 똥파리도 날라다니는데 이렇게 보고요. 요게 얘네 집에 어저께서부터 비가 왔다 안 왔다 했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봐야지 되잖아요. 쏘쏘 그동안 뜨겁다고 안 왔죠? 내가 안 봐도 알아요. 뜨거운데 아이고 지 혼자 들어가서 영상을 찍었습니까? 안 찍어요 걔는요. 그러니까 쏘대기 기자가 오늘 온 김에 이렇게 여러분께 몇 번 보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아이고 나 저 전보산 때 가야지 되는겨? 아유 나 참. 얘 비었지요? 비었어요. 쏘쏘가 어떻게 놓고 갔냐고요? 여기가 물 못 먹은 애들 요렇게 해가지고 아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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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 올 때 아유 그래도 세상에 여러분 비 오는 날 요렇게 저면하는 것은 초연 라꾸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쏘쏘는 진짜 당부하건대 쏘쏘가 얘기하는 거예요. 당부하건대 제발 쏘쏘 따라하지 말래요. 쏘쏘도 몰라요. 라꾸분에 대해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요. 쏘쏘는 지 맘대로 하는 거니까 제발 여러분 쏘쏘 따라하자. 쏘쏘가 물에 담가놨다 뭐 했다 그렇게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왜냐고요? 라꾸분을 쓰는 분들도 많지만 저기 흙배합이 되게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흙배합도 있고 그런데 흙은 다 다르게 쓰는데 다 똑같이 저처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가 아니고 쏘쏘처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쏘쏘가 이렇게 해놓고 갔나 봐요. 얘네들이 이제 물이 요 안에 있어서 아무리 옆으로 튀긴다 그래도 위에서 못 먹으니까 위에서 좀 시원하게 먹어봐라. 그리고 얘는 비 오는데도 쭈글쭈글 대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런 애들을 갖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아유 그래도 할 짓은 다 하네. 할 짓은 다 해 그냥. 여기 보십시오. 아유 얘네들도 잘 자라고 있죠. 네. 여기도 너 좀 보자. 너 좀. 여기는 어떻게 됐니? 아유 저 여러분 얘네들도 잠깐 우산이 너무 커서 제가 맨날 했죠. 이 벽에 이렇게 기대겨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고요. 우산이 커서요. 부딪혀. 이거 봐요. 어메 잠깐 기댕겨 보세요.
아유, 잘 자란다, 잘 자란다. 아우, 얘 좀 보세요. 저번까지만 해도 그렇게 이렇게 팔 벌려서 있더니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단을 좀 세웠죠. 네. 아이고, 잘 자란다, 잘 자란다. 비 쏟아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지 된다. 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아유, 저는 쏘쏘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날씨 정보꾼이죠. 뭐 그다지 이렇게 다육이 정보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쏘대기 기자가 올라와서 이렇게 쏘쏘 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 네? 뭔 소리 들리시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쏘쏘는 날씨 정보예요. 쏘대기 기자는요. 자꾸 헷갈리죠. 네. 또 햇빛 찌는데요. 아니, 무언 놈의 날씨가 오늘 왜 이러는겨. 여기 보세요. 아유, 전봇대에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아우, 잘 자란다, 잘 자란다. 여기가 그래도 잠깐만. 잠깐만요. 비행기 소린가? 우와, 저기 새카맣게 먹구름 몰려오는 거 보세요. 우와, 이렇게 빨라? 어느 동네에서 오는 게 저 먹구름. 눈으로 이렇게 확연히 티나. 아, 저 비행기 가는구나. 저 또 햇빛도 찌는데요. 그 날씨 미쳤는데요. 저 보세요. 근데 먹구름이, 아, 무거워. 잠깐 햇빛 쳤어요. 던졌습니다. 햇빛 쳤습니다, 여러분. 금방 비어서, 아우, 뜨거워, 뜨거워. 어디에 있는겨, 햇빛이. 아유, 이쪽에 있나 보다. 그래도 햇빛 졌는데요. 아니, 비가 이렇게 온다니까요. 이놈의 비 미쳤나봐. 왔다 안 왔다 햇빛 졌다. 아유, 세상에. 그래도 쏘대기 기자가 올라온 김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유, 그래도 잘 키우고 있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낮에는 뜨거워서 못 올라오고요. 쏘쏘가 또 병이 하나 있어요. 저녁 땐 더럽게 올라오기 싫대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아침에 그렇다고 일찍 오감요. 아유, 자느라고 못 와요. 아이고, 세상에. 잘도 키워놨네. 얘는 아직도 물이 여기 쩌렁쩌렁하죠. 보세요. 365일 안 떨어지는 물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요. 그래도 잘 자라고 있죠. 아, 저런 낙엽을 띄워주면 안 돼요. 옛날에 쏘쏘가 저 낙엽을 더러워서 낙엽 보면 다 띄워줬는데 요 방울복랑은요 저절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난대요. 그러니까 일부러 띄워줄 필요가 없어요. 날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이고, 이거 뭐 어디 다라이에다가 다시 너무 큰데요? 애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이제 속에. 가을에는 어떻게 뭐 해줘야지 되나? 가을에는 뭐 어떻게 분갈이를 해줘야지 되나요? 우와, 좁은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새꾸가요 겁나 많이 달렸어. 보세요. 저 밑에 다라이만한, 잠깐만, 다라이만한 데다가 뭐가 자꾸 꿍꿍대서 그래요. 잠깐만, 다라이만한 데다가 해줘야지 될까요? 우와, 겁나 많이 자란다. <gasps> 와, 또 있습니다. 얘들아, 양아치 보톡스. 아, 쏘쏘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물을 주고요. 이렇게요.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자. 저기 이거 니 멋대로 자라라 러블리 로즈입니다, 여러분. 얘는 제가 한 땀 한 땀 그때 저기 한 거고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네, 왜 그러냐고 비 쏟아질까봐 그래요. 우산 저쪽에다 던져놨잖아요. 요거는요, 쏘쏘가 옛날에 저기 초연 사장님께 그 누단가 선물 받은 거예요. 이게 미강다육인가 어딘데, 근데 화분째 줬는데요. 화분은 뚱이한테 주고요. 요거 손질을 싹 했습니다. 요거 너무 이쁘죠? 손질해가지고 이게 그동안 어디 있었냐고요? 받은 지 꽤 됐죠? 근데 어디 있었냐면 쏘쏘네 걸이대에 있었는데 쏘쏘가 이제 손질을 이렇게 싹 한 다음에 갖고 올랐습니다. 여러분, 여기 누다예요. 초연 라꾸 사장님께서 선물 주신 거예요. 안 주신 게 어딨나. 여기 저도 데블손이 있습니다. 아, 저도가 아니고 쏘씨네 집안도 <laughs> 데블손이 있습니다. 요거는 데블손인데 지금 뭐가 틀리냐면요. 얘는 보세요. 색깔은 염색했대 길어. 얘는 두 개요. 얘도 염색해가는데 길어. 사장님 보니까 되게 짧던데요. 얘는 아직 덜 자라서 그런 것 같다. 그쵸? 그래서 소스도 이렇게 데블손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이거 오래됐어요. 얘네들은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는 세상에 애들이 그냥 아유 시원하다. 바람이 또 시원하고 햇빛 찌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유, 너무 잘 자라죠? 아유, 세상에 지지방구리 어찌 이렇게 이쁘게도 키울까. 아유, 네가 키우니? 네가 키워. 햇빛이 키우고 바람이 키우고 라꾸분에서 키는 거지, 자라는 거지. 아유, 세상에. 아니, 혼잣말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아, 얘네들은 더 이렇게, 와, 이게 탄 게 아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쏘쏘가 저번에 이게 탄 거라는데 이게 탄 게 아니에요. 그쵸? 와, 이게 진짜, 와, 신기롭다, 신기로워, 신비롭다, 신비로워. 와, 얘는 이게 분명히 제가 알기로는 합식일 거예요. 아마 이게 어딘가 하나인가 두 개가 떨어져서 붙여놨어요. 그리고 와, 비온 뒤에 여러분 보니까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타는 애들도 있겠지만요. 아우, 얘 니들 뭐다니. 아우, 세상에. 얘가 그 물이 먹었죠. 비가 왔어요. 어머, 많이 살아. 얘, 아, 얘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저번에 얘 다산의 가족이고요. 얘예요. 살로. 작년부터 열심히 살아있죠. 모주는 죽고. 요거 보세요. 새끼 또 나요. 여기도 또 나요. 진짜 많아요. 이거 화분 되게 이쁘죠, 여러분. 이거 샬로인데요. 작년부터 열심히 모주 없이 자라는 애들이에요. 작년에도 모주가 있다가 그 작년에 그 여름에 푹푹 이렇게 푹푹 삶아져 가지고 다 죽었어요. 근데 새끼들이 이렇게 다 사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너무 잘 잔다. 보세요. 아우, 세상에. 이게 위에는 작년에 난 새끼들, 올해는 요게 요렇게 요렇게 올해 났네요. 아이고, 여기도 나고, 아유, 저기도 나고 막 박슬박슬 나네요. 네, 다산의 가족입니다. 애들이 아우 시원해. 아우, 바람 시원해. 겁나 시원해. 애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와우, 시원하다. 어메 시원한 거, 어메 시원한 거. 잠깐만, 발에 뭐 걸렸어요. 아니야, 우산. 아, 우산 저리 가봐.
이 화분이 여러분 요즘에 요런 화분 많이 보시죠? 저기 <coughs> 밑에는 연으로 돼 있고 위에 이렇게 우물분식으로. 저도 잠깐만, 얘 너도 날아가면 안 돼. 기다려 보세요 여러분. 야, 너 자꾸 날아가면 안 된다고. 이리 와. 잠깐 이리 와. 제가 자꾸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잘, 아, 비행기 모드도 안 해놨네. 그래서 저도 옛날에 이거 있었어요. 너무 이쁘죠? 민트 알료에 여기 초원 낙관 있죠? 너무 이렇게 물 먹으니까 너무 이쁘죠? 보세요. 비 먹었거든요. 아우 세상에 이뻐라 이뻐라 잘 자라는구나. 이게 이렇게 얘네들이 요래 보여도 이게 아모르파티예요. 이게 작년에 제 일반분에 있을 때 이걸 제가 맨날 파랑새라고 그냥 쏘쏘가요. 아, 또 비올 것 같네. 이게 아모르파티입니다 여러분. 새꾸가 났죠? 작년에 많이 죽었어요. 근데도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아, 볼 게 너무 많아. 아우, 신데렐라야, 너 쏘쏘가 오면 이렇게 안 해주지. 걘 뜨거워서 못 튀어. 아우, 너무 잘 자란다. 너 너무 잘 자라. 우산 도망갈까봐. 죄송합니다. 버벅대. 우산 이렇게 도망갈까봐 손에 이렇게 끼고 댕겨요. 바람이 날라서요. 그리고요. 와, 얘들아, 얘들아. 와, 내가 남극 간 사이에 니네들 어쩜 이렇게 그냥, 아유, 저기 며칠 전에 보니까요, 초연 라꾸 사장님께서 그러셨어요. 제가 그 감명 깊게 들었는데요. 이 다육이는 자식처럼 키워라 그러시더라고요. 다육이는 각자 자기의 자식들처럼 키워라. 그러면 잘 키울 것이다. 사장님께서 그러시길래요. 네, 저희 집은 네 맘대로 자라라예요. 보세요. 저기 러블리 로즈도 보세요. 네 맘대로 자라라. 저는 아, 진짜 자식처럼 키우라면 사장님 전 그렇게 네 맘대로, 저는 방목형까지, 저가 아니고요. 쏘쏘가요. 쏘쏘는 아들을 방목형으로 키웠어요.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고 뭐 같이 커가는데 뭐 그래서 네 멋대로 자라라. 그래서 키웠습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근데 보세요. 얘네들도 네 멋대로 자라라. 그냥 네 멋대로 눈 비가 오든 뭐 해가 찌든 뭐 가려주고 뭐가 있냐. 니들 맘대로 자라라 이러고 깡로서 시켰죠? 네, 자라거라. 나는 모르겠다. 자식처럼 키우랬으니까 우리 자식보다 더 잘 키울 순 없고 그냥 네 멋대로 자라라. 네 멋대로. 잠깐만요. 우산이 자꾸 도망갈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식처럼 키우려는데요. 저는 네 멋대로 키웠는데요. 자기 나도 크기 바빠 죽겠는데요. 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쑥분이죠. 요즘에 많이 나오는 쑥분이거든요. 쑥대머리. 이 쑥분이 너무 이쁘죠. 이건 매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요게 요즘에 쑥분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작년에 샀나 재작년에 샀나 모르겠어. 오래됐어요. 요거 산지 오래됐어요. 너무 이쁘죠.
오래됐다는, 아유 오래됐죠. <laughs> 근데 보세요. 뿌럭지가 이렇게 나오면 이제 이 뿌리가 어떻게 되냐고요. 여기에 연을 입힌 거잖아요. 여기에 다 뿌리가 이렇게 감싸요. 그러면 그것도 하나의 진짜 작품이겠죠. 사장님 거 보면 뿌리가 다 나와서 이걸 다 감싸고 있더라고요. 진짜 오래됐어요. 쏟아지지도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쏟아지지도 않아요. 오래됐다는, 그렇다고 오래됐다고 애들이 뭐 안 자라고 못 자라는 거 아닙니다. 보세요. 너무 잘 자라죠. 새꽃까지 나고, 아우 세상에 엄청 잘 자라네. 그래서 쑥분은 쏘쏘가 작년인가 언제 세 개를 샀습니다. 얘도 들어갔는데 잠깐만, 얘는 안 됐는데 그래도 얘는 단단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깐만, 얘도 안 나왔다. 얘도 보세요. 탄 거니? 아이 모르겠습니다. 그 날씨 보세요 여러분. 또 이러죠? 네, 그래서 우산을 항상 이렇게 발에다 끼고 있습니다. 아우 세상에 얘들아, 그래도 괜찮다. 비 왔다 해 떴다 비 왔다 해 떴다 그러니 얼마라도 좋으니. 아 너무 이쁜 것들이 많은 거예요. 수연, 이게 수연인가 그럴 거예요. 얘들아 너무너무 잘 자라. 이렇게 한 번 오면 빨리 내려가야지 되는데요. 아우 애들이 비 오고 난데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세상에. 어쩜 얘는 색감이 이렇게 이쁠까요 여러분. 잠깐, 잠깐, 바람 잠깐 어디 갔니? 잠깐 비 와요. 이제 다시 또 우산을 써야지. 핸드폰에 빗방울이 들어가면요 저절로 꺼져요. 그래서 한번 꺼졌죠. 이거 봐요. 금방 제가 먹구름 어디서 온다 그랬죠. 날씨가 오늘은 제가 이중 날씨를 보여드렸다. 금방 햇빛 졌죠. 금방 먹구름 졌죠. 좀 있으면 비 옵니다 여러분. 네, 오늘같이 날 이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고요. 반바지 입고 왔더니 추워서 덜덜 떨어요. <laughs> 반바지에 나시 입고 왔더니 또 추워서 덜덜 떨어요. 아우 나 미쳤나봐. 왜 이러는겨. 이것도 너무 이쁘죠. 이것도 와, 얘도 색도 많이 났네. 이거 알맹인데요. 뭔지는 몰라요. 제가 이런 알맹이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너무 잘 자라죠. 철은 낙엽분입니다. 이거는 너는 매양이니 딸기분이니? 지도 몰라요. 저라고 뭐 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아우 너무 이쁘다. 아유 시상에 시상에. 이게 레종이거든요. 이게 레종인데 레종 같지가 않죠. 근데 레종이에요. 아직 얘 꽤 오래됐거든요. 뿌리 나온 거 보세요. 이렇게 여기요. 근데 작년에 그 더위에 한번 삶아서 죽었어요. 얘가요. 이게 5도인가 몇 도였는데요. 군생인데 죽었어요. 그래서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잘 자라라 얘들아. 아유 저기 아시죠? 그 주피터. 야, 너 옆에 뭐 있었니? 아우, 누가 밥알기 먹고 못 들겠네. 많이 자랐죠 여러분. 아, 비 오는 날 보면 너무, 와 진짜 많이 자라. <gasps> 보세요. 너무 많이 자랐어요. 이게 제일 처음에 뿌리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세요. 보이시네? 약간 그 위에 공중으로 떠있죠. 제일 저기 하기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아치형으로 생긴 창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심기 힘들어요. 화분 작은 데에다가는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붕 띄워놨거든요. 그랬더니 알아서 들어가서 흙도 없죠. 별로. 보세요. 아이고 보자 보자 보자. 흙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갖다 세워놨는데 애들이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잘 자랐습니다, 여러분. 내 손이 그냥 다 나오네 오늘따라. 아유 잠깐만요. 아유 이 콩닥한 손 이렇게 하고요. 아우 이뻐라 이뻐라 세상에. 너도 얘도 오래된 것 같아. 아, 이 조그만 데서 여러분 얘도 뿌리기 나오기 시작한다. 이제 보세요. 오래, 야 돌덩이요 돌덩이. 완전 돌덩이. 와 어쩌 이렇게 이쁘니. 아우 세상에. 제가요 그 영상을 볼 때 그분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누구 걸 봤냐면 그 저기 유튜브 영상에 다육 키우시는 분 중에 그 목소리도 이쁘고 그 다 귀엽다육이라고 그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 화분 보면 그분은 베란다에서 키우는데요. 그분 화분 보면 되게 작잖아요. 되게 이쁘잖아요. 일렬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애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잖아요. 그래서 그분 영상을 즐겨봅니다. 귀엽다육 거. 그래서 베란다에서 되게 작게 키우세요. 그냥 너도 보자. 아유 할지 다. 얘는 도대체 어머 잠깐만요. 너 뭐다니? 생장점이 없나 봐. 여기 하나, 둘, 셋, 네, 다섯. 아니 요 화분 되게 작거든요. 우와 잠깐만. 어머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도 되게 오래됐어요. 얘는 뭐예요? 와 줄줄줄줄 몰라요. 쏘쏘네 것 이름 하나도 모르고요. 이제 저 비 오기 전에 들어갈래요. 오늘은 비 오는 거 보시고요. 해 뜨는 거 보시고요. 아니 요즘 따라 비행기 길이 이쪽으로 생겼나 봐요. 그 다음에 멈춘 거 봤죠? 네, 다 봤습니다. 세 개 다요. 비행기가 이쪽으로 다니는지요. 김포공항이 여기서 가까워서 그런가? 아, 저는 저 처음 봤습니다. 저렇게 먹구름이 빨리 움직인다는 걸요. 아, 이렇구나. 그래서 쏘쏘가 오늘은 저기, 아, 쏘쏘란다. 야, 요번 장마만 견디자. 요번 장마만. 장마만 견뎌? 그려, 그려. 그려, 그려. 잠깐만요. 장마만 견디자. 꼴보기, 아유, 여러분. 다 미련이 있어서 이거 우산이, 아, 또 우산 얘기한다. 괜찮아요. 볼 거 다 보셨잖아요. 우산이 미련이 있어서 그래요. 이게 진짜 옛날에 골프 우산이라 그래서 좀 비싼 거예요. 좀 큼닥하고요. 좀 <laughs> 비싼 거라 이중이라 아까워서 못 버려서 그래요. 아까워서. 그러니까 뽕을 뽑고 해야지 되는데 이게 도대체 얘는 어디서 나온 천인가요? 이게 이중형. 아니, 잠깐만. 아, 여러분 같이 걷어요. 같이 걷어요. 이제 비도 다 하고 영상도 끝날 때 다 됐어요. 아유, 도대체가 그래서 이렇게 비싼 만큼 애가 뭘 해야지 되는데 제가 그렇게 나돌아다니는 성격도 아니고 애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어요. 도대체 너 어디서 암만 해도 쏘쏘가 어디 바람 부는 날 쓰고 한번 나간 것 같아. 그러니까 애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었죠. 됐다. 이게 여러분 보세요. 좋은 거 <laughs> 좋은 거예요. 아우 깔라죠. 아유 이것도 쏘쏘네 집에서 제일 비싼 거. 잠깐만. 맨날 다이소 가서 사다가 이게 쿠팡에서 아우 보세요 여러분. 딱 봐도 크죠? 보세요. <laughs> 이게 그 비싼 거 쿠팡에서 주고 샀는데 이 비싼 거예요. 아, 근데 뭔 소리 하는지 이제 비 올 때가 됐어요. 들어가야지 돼요. 그래서 오늘은 쏘대기 기자가 빨리 올라왔는데도요, 비가요 이렇게 미친 것처럼 와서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래가지고요. 오늘은 이렇게 비 오는 모습, 해 뜨는 모습, 다시 거무르죽죽한 모습 다 보이고, 쏘대기 기자가 아 시차 적응이 너무 안 돼. 어우 세상에 남쪽 갔다 왔더니 여기는 이렇게 왜 이렇게 후덥지근한 기요. 아우 죽겠네 더웠어. <laughs> 남극 갔다가 왔잖아요. 아우 지가 뭐 하와이만 가갔요? 겨울엔 하와이, 여름엔 남극. 이렇게 제가 쏘대기 기자가 바쁩니다. 이제 장마철입니다 여러분. 쏘쏘를 어떻게 관리할지 모르지만 쏘대기 기자는 장마철마다 그래도 좀 턴을 두고 와야죠. 안 그렇습니까? 어쩐지 이게 벗겨졌구나. 기댕겨보세요. 이게 벗겨졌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쏘대기 기자였습니다.